안녕하세요. 장용석입니다. 멘티님들 잘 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장은희 멘티님 시험 준비 잘 하고 계시죠? 자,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공부를 극대화하기입니다. 내가 이렇게 이론을 공부를 하고 책을 읽고 교재를 읽고 또 교수님 강의를 듣고 여러 가지 이렇게 찾아보고 하잖아요. 물론 그거를 통해서 공부가 된다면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익히 알려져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게 뭐냐면 내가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거야말로 가장 큰 효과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그러니까 방법을 알려주잖아요. 저도. 그러면 방법을 알려주려고 할 때 방법을 내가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것을 알려주면 내가 스스로 내가 터득한 내용들이 이게 나오게 된단 말이죠. 공부를 가르쳐주는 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거는 예전에 직업훈련학교 강사를 하면서 알게 되는 것들이에요. 그때 사실 자격증은 있었지만 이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내게 아니었죠. 어떻게 보면. 내 거로 완전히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강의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 입장에서 내용을 완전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사실 처음에 그 강의를 할 때 좀 어려움을 겪었었던 것이 사실이에요. 대부분의 직업에서 이러한 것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처음에 이 초보일 때는 당연히 이런 것들을 느끼게 돼요. 근데 내가 이것을 자꾸 하게 되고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해지면서 내가 이거를 공부하지 않아도 그냥 능숙하게 해낼 수 있는 그 시기가 오게 되거든요. 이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어떨 때 가장 많이 알게 되냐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 이론을 알려줄 때, 그때 많이 내가 스스로 배우게 됩니다. 그냥 단순히 수동적으로 배우는 입장에서 배움은 이 한계가 있어요. 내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 거를 그냥 들을 뿐이지, 읽을 뿐이지 내 지식이 되지가 않아요. 이것을 내 지식으로 만들려면 내가 가르칠 수 있어야 됩니다. 가르치려고 해야 돼요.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아주 좋아요. 이거를 주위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건데, 가르치는 건데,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건데, 주위에 있는 사람이라고는 이제 가족인 건데, 이 가족들을 앉혀놓고서 이 강의를 하기에는 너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듣는 상대방도 지식을 필요로 하지 않는데 굳이 배우려고 하지 않은 사람들한테 가르칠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상황들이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이런 이제 유튜브라든지 영상을 제작하는 것들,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지만은 내가 분명히 어떤 지식을 전달하려고 하는 그 목표, 목적이 있기 때문에 혼자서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보고 한다든지 내가 이런 지식에 대해서 그냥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아는 만큼 이야기를 하고 어떤 자료가 있으면은 자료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든지 하면은 분명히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가령 뭐 이런 거죠. 통계학에서 이상치가 발생이 됐을 경우에 분산과 평균과 그런 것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중간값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 얘기는 오늘 제가 공부를 하면서 배웠었던 거거든요. 그것을 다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누군지 모르지만 통계 데이터학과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닌 분도 있겠지만 그냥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평균을 구해야 되는데 한 사람의 이 점수를 원래 75점으로 입력을 해야 되는데 750으로 입력이 됐어요. 그러면 평균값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평균은 올라가고 또 분산도 올라가겠죠. 그렇지만 중간값은 변하지가 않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배웠는데 이런 것을 다시 이야기를 하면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거죠. 이게 또 다른 이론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만드는 그 과정이거든요. 이것을 하루에 반복을 하고 또 일주일 가서 반복을 하고 한 달 가서 반복을 하면 완전히 잊어지지 않는 그런 장기 기억이 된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식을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은 단순히 눈으로 읽고 듣고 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내가 가르칠 수 있을 때 더 극대화됩니다. 그래서 장은희 멘티님도 이런 것들을 좀 이해를 하셔가지고 활용을 하신다면은 더 이 공부를 극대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